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데이 오늘은 김인실 데레사입니다. 저는요, 요 며칠 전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오랜만에 지인들과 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지난 몇 년 동안 무엇을 했는지 어떻게 지냈는지도 모르게 벌써 많은 시간이 우리를 지나쳤다는 사실에 서로 놀라워하면서 흐르는 시간과 변화에 대해 공감하는 하루를 가졌습니다. 곧 맞이하는 좋은 시간에는 행복하고 희망 가득한 소식만을 기다리면서 지루한 기지개 후에 바쁜 걸음이 더욱 활기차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년을 훨씬 넘어 조심스러운 일상은 돌아온 듯 보이지만 무엇인가 아직은 불안정해 보이죠. 지난 시간들을 잘 생각해보면 무척 뜻깊은 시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들의 생활에 대해 많이 돌아볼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죠. 인간관계와 모든 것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는 반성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바뀌는 계절, 변화하는 우리의 생활 앞으로 다가서는 하루하루가 바로 하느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선물, 자연 앞에서 깊이 생각하게 되고 더욱 감사함을 갖게 되는 지금. 그래서 어쩌면 더욱 황금 같은 시간, 지금은 오월의 좋은 날들입니다. 매일매일 변화하지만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지는 시간을 확신하면서 김인실 데레사의 투데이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어느 철학가가 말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재산, 명예, 지위 또는 권력은 절대로 성공의 기준이 될 수 없다. 서른세 살이라는 나이에 세계 철강업계의 강자로 자리매김한 카네기 역시 비슷한 맥락의 말을 남겼습니다. 인생에는 반드시 목표가 있어야 한다. 그러나 돈을 벌겠다는 것은 가장 나쁜 목표다. 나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재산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재산도 보고 좁은 의미의 재물이 아니라 넓은 의미의 재물을 추구할 수 있기를 바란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 세계에서 돈을 무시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 이미 돈은 성공 여부를 가늠하는 척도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잊지 말아야 할 점이 한 가지 있는데 물질이 무한정 늘어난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물질이 풍족하면 어느 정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 오직 돈뿐이라면 여태껏 살아온 삶이 너무 참담하지 않겠습니까? 엠비에이 과정을 밟기 위해 미국으로 유학을 온 중국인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수업이 없는 날이면 월가 근처의 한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그런데 고단한 하루 일을 마치고 퇴근하기 전 청년은 꼭 습관처럼 레스토랑 주방장에서 언젠가 반드시 월가에 입성하고 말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주방장도 그의 말을 건성으로 듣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되자 점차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주방장은 마음먹고 청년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눠보기로 했습니다. 월가에 입성할 거라고 장담했지? 그럼 졸업 후에 어떻게 할 생각이지? 전망과 장차 수입을 생각한다면 당연히 다국적 기업에 들어가야겠죠. 그의 대답에 주방장이 고개를 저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나는 전망이나 월급 따위에 대해 물은 것은 아니라네. 앞으로 경력을 어떻게 쌓아나갈 것인지, 다시 말해 인생의 방향을 물어본 것이지. 순간 청년은 꿀먹은 벙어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주방장은 한숨을 쉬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식당도 문을 닫을지도 모르고. 그러면 나는 주방장을 그만두고 다시 은행으로 돌아가야 할지도 몰라. 청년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요리 외에는 일자 무식일 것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은행으로 돌아간다는 말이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는 청년의 표정을 본 주방장은 차분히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나는 월가의 한 은행에 다녔었지. 매일 돈만 생각하며 살았다네. 하지만 어느 날엔가 완전히 지쳐버리고 말았어. 그때 이렇게 생각을 했지. 이것이 정말로 내가 원하던 인생일까? 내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일은 무엇일까? 생각해보니 나는 어릴 때부터 요리를 즐겨 했더라고. 뭐 꽤 잘하기도 했었지. 특히 친구들이 내가 만든 요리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기뻐서 가슴이 떨릴 정도였어. 하지만 월가에서 일한 뒤 제대로 된 요리는커녕 새벽 두 시까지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맛없는 햄버거나 먹기 일쑤였지. 확실히 이건 내가 바라는 삶이 아니었다네. 결국 나는 과감하게 은행을 때려치우고 본격적으로 요리사의 길을 걸었어. 요리사야말로 내가 가장 바라고 원하는 일이었었거든.
행복이란 무엇인가요? 바쁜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우연히 코끝을 간지리는 꽃향기를 만났을 때의 기분 아닐까요? 네온사인으로 번쩍이는 번화가를 벗어나 아늑한 자신의 방에서 은은한 조명을 켜고 좋아하는 책을 읽을 때의 고요함과 편안함 아닐까요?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하고 월급을 받은 날 그동안 수고한 자신을 위해 작은 선물 하나를 살 때의 만족감과 기쁨이 아닐까요? 어쩌면 행복은 생활 속의 사소한 부분에서 비롯되는지도 모릅니다. 지갑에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이런 사소한 행복을 놓치고 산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영원히 알 수 없습니다. 한 천재 제빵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빵을 좋아했습니다. 그는 길을 가다가 빵 냄새를 맡으면 그 자리에서 멈춰 설 정도로 빵에 심취했습니다. 마침내 진로를 결정할 시기가 되자 그는 잠시도 고민하지 않고 제빵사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빵을 만들 때마다 반드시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빵을 만드는 데 필요한 밀가루나 버터 같은 최상의 재료, 티끌 하나 보이지 않을 만큼 깨끗하게 세척된 조리도구, 눈과 마음을 모두 즐겁게 하는 민첩한 여성 보조, 그의 마음에 꼭 드는 음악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기분이 달라져서 머릿속에서 생각했던 대로 빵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는 마치 예술작품을 창조하듯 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조금이라도 신선하지 않으면 노발대발했습니다. 단순히 이익을 좀 더 남기기 위해 좋지 않은 재료를 쓰는 것은 신성모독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자신도 가끔은 답답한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솜씨 없는 제빵사가 대충 만든 빵을 먹으면서도 맛있다고 할 때 더더욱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자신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비교적 비싼 가격과 더딘 제작 속도 때문에 장사가 잘 되지 않는 날도 있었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족할 만한 빵을 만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의 가게는 날마다 문전성시였습니다. 그래서 큰 호황을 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빵맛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은 것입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었습니다.
돈이 유일한 신앙이자 목표가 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애초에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버는 돈은 이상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합니다. 즉, 이상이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자신이 행복을 느낄 만한 의미 있고 명확한 목표를 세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 그 목표를 추구합니다. 또한 자신이 의미 있다고 여기는 방식대로 살아가며 삶 자체를 즐깁니다. 돈이 주는 잠깐의 환락에 넘어가지 말아야겠습니다. 돈의 노예가 된 사람은 결국 불행과 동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왠지 저절로 고개 숙여지는 아름다운 오월입니다. 모든 세상이 녹색의 푸르름으로 우리를 감싸주는 이 시간. 이 아름다운 계절에는 누군가에게 꼭 감사의 시를 드려야만 할 것 같습니다. 주로 우리 신자들은 성모님께 글을 드리곤 하죠. 어디에서나 그리고 항상 우리를 감싸주실 듯한 하느님의 사랑이 가득한 이 시간. 꼭 많은 것을 기억해야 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결심해야 할 것 같은 한 주입니다. 문 열면 항상 우리를 기다리는 평온한 자연이 유난히 아름다워 보이는 오늘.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에 여러분 어떠한 모습일까 기대되기도 합니다. 그냥 무엇인가의 시간을 주어버리는 아쉬움은 없겠죠. 한치의 틈도 샅샅이 살펴보듯이 하루하루를 아끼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는 여유 또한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 자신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요. 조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김인실 데레사의 투데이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차 한잔의 여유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 저는 이 자리에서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